뭐 SS 중에 이거는 좋은데 이거는 별로다 이런 거 있어요?
약간 자기소개서 장단점 같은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앤비전 3D팀 엔지니어 우디입니다. 오늘은 앤비전 엔지니어가 직접 전해드리는 앤비전 제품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스비전사의 레이저 profiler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레이저 profiler는 컨트롤러 타입의 SR5000, 7000, 8000, 9000번 라인업, 또 direct 타입의 SRI 시리즈 7000번, 8000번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53종 정도의 레이저 profiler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direct 타입과 컨트롤러 타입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컨트롤러 타입을 사용하는 경우 하나의 컨트롤러로 두 개의 헤드를 사용하여 다양한 구성, 예를 들어 두께 측정 혹은 Extended XFOV setup 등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자동차 전장 부품의 핵심 커넥터 핀을 3D 레이저 profiler로 검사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전기자동차 시장이 급속히 성장하면서 품질 관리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커넥터 핀의 누락, 휘어짐, 높이 불일치 등 미세한 결함이 전체 제품 신뢰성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정확하고 정밀한 핀 검사가 필수적입니다. 이제부터 화면을 보면서 실제 어플리케이션 사례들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은 자동차 커넥터 핀 높이 검사 사례로 실제 제품의 크기는 약 25x15, 그리고 높이는 10mm 정도 되는 제품의 커넥터입니다. 이때 검사하고자 했던 항목은 핀 높이 차이를 정밀도 0.01mm 수준으로 구분해내는 것이었고, 검사에는 SR8060 모델이 사용되었습니다. 실제 10회 정도 반복 측정 정밀도를 측정하였을 때 0.008mm를 달성하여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던 사례였습니다. 그 다음은 와이퍼 모터 구동 보드 검사 사례로 제품의 크기는 90x90mm 정도, 높이는 약 3mm의 제품이고요. 정밀도 0.04mm 수준으로 핀의 높이를 구분할 필요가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이때 선택된 모델은 SR7050 모델이고 10회 정도 반복 측정을 통해 정밀도 0.018mm를 달성하여 고객 요구 조건을 달성할 수 있던 사례였습니다. 다음은 와이어 하네스 단자 검사 사례로 제품의 크기는 45x25mm, 단자의 높이는 5mm 수준의 제품입니다. 이때의 요구 조건은 핀 높이를 0.01mm의 정밀도로 측정하는 것이었고, 저희는 SR8060 모델을 통해 핀에 대해 10회 높이 측정을 수행하였고, 반복 정밀도는 0.009mm로 요구 조건을 만족할 수 있던 사례입니다.
다음은 자동차 커넥터 검사 사례로 제품의 크기는 약 110 by 110mm, 핀의 높이는 20mm입니다. 핀의 높이와 제품의 사이즈를 고려하여 실제로 선택된 모델은 SR7240 모델입니다. 요구 조건은 핀의 높이를 0.04mm의 정밀도로 측정하는 것이었으며 실제 SR7240을 통한 10회 반복 측정 결과 반복 정밀도는 최대 0.038mm로 요구 조건을 만족할 수 있던 사례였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제어 모듈 검사 결과입니다. 제품의 사이즈는 약 60 by 30mm, 측정해야 될 높이 단차는 14mm입니다. 이때의 검사 항목은 각 높이 차이를 정밀도 0.02mm 수준으로 구현해내는 부분이었고, 실제 선정된 모델은 SR7060 모델이었습니다. 10회 동적 반복 측정 결과 정밀도 0.013mm를 달성하였고 요구 조건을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통해 자동차 부품 검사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엔비전에는 레이저 profiler 외에도 다양한 3D 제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면 엔비전 카카오톡 혹은 3D팀 메일로 제품 문의 주시면 3D 담당 엔지니어가 직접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